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안나입니다. 지난 롯데 자이언츠 분석에 이어 오늘은 지난해 육 위 기아 타이거즈의 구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범호 전 코치가 감독으로 승격되어 기아의 재기를 노립니다. 숀 앤더슨과 아도니스 메디나는 전반기를 마치기도 전에 웨이버 공시되었으며 토마스 파노니는 기복이 있었고 마리오 산체스는 새 포지션 문제로 애를 먹었습니다. 투수력은 리그 칠 위를 기록하며 투타의 밸런스가 매우 맞지 않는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위권에 들어가는 불펜과 타격에 의존하는 경기가 반복되었습니다. 후반기에는 산체스가 팔꿈치 통증, 이의리가 어깨 미세 염증과 손가락 물집으로 조용한 날이 없었습니다. 타율, 안타, 타점, 출루율 등 타격 대부분의 지표에서 모두 일 위를 차지한 타선이었습니다. 하지만 팀의 리드오프 박찬호가 손등 골절, 김도영은 왼쪽 중족골 골절, 최형우는 갈비뼈 골절, 나성범은 또다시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기대되었던 점으로는 최원준, 박찬호, 김도영으로 이루어진 이른바 육상부 트리오는 풀타임이 아님에도 도합 육십팔 도루를 성공시키면서 희망을 봤습니다. 베테랑 포수 김태군을 류지혁과 맞바꾸며 포수 자리를 보강해 젊은 투수들을 잘 이끌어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것은 작년 대비 평균 구속이 사 점 오가 올라 국가대표 승선의 병역 혜택까지 받은 최지민의 성장과 우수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로 선발 로테이션 진입한 윤영철 두 선수가 이십사 년 마운드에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상 오 선발로는 일 선발 양현종, 이 선발 크로우, 삼 선발 이의리, 사 선발 네일, 오 선발 윤영철로 예상됩니다. 예상 라인업은 일 번 유격수 박찬호, 이 번 삼루수 김도영, 삼 번 우익수 나성범, 사 번 지명타자 최형우, 오 번 중견수 소크라테스, 육 번 이루수 김선빈, 칠 번 포수 김태군, 팔 번 일루수 이우성, 구 번 좌익수 최원준으로 예상됩니다. 주목하는 선수는 조대현과 양현종입니다. 조대현은 기아에서 애지중지하며 키우고 있는 투수로서 장기적으로 선발로 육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속 백오십을 상회하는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라 바로 일 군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현종은 지난해 이름값에 비해 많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균 자책점과 피안타율을 조금만 낮추면 다시 대투수에 걸맞는 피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는 전력만 보았을 때는 삼 강 안에 충분히 들 수 있는 전력이지만 부상만 없다면이라는 단서가 매년 붙습니다. 선수단이 김종국 사태로 분위기가 약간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이범호 신임 감독이 분위기를 빨리 추스르는 전력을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부상만 없다면 우승에 가장 가까운 팀 중 하나입니다.